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성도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민족을 사랑하시고 이 땅을 사랑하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시겠습니다. 지상명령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을 전합시다. 예수님의 지상명령 크지 않습니다. 내 주변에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이것이 지상명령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요, 당신은 세상을 비추는 생명의 빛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요, 당신은 세상을 비추는 세상의 빛입니다. 우리 사도행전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을 비추는, 이 땅을 비추는, 이 춘천 땅을 비추는 거룩한 생명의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질문하셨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의 대답이죠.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베드로에게 주님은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의 양이 아니라 예수님의 양이요. 내 양, 주님의 양을 먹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내 양, 주님의 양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누구지? 누굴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요, 나 자신도 주님의 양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이 먼저가 아니라 먼저 나 자신도 예수님의 양, 주님의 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에게, 나 자신에게 무엇을 먹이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말하는 것이, 우리가 듣는 걸 통해서 우리는 뭔가를 먹고 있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것을 생각하고 부정적인 것을 듣고 부정적인 것을 말하다 보면요, 나 자신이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나 자신이 먼저 먹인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생명의 말씀을 먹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면요, 우리는 어둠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2025년을 살아가면서 먼저 나 자신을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말을 나 자신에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단 마귀는요, 귀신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나의 삶에 어둠의 권세를 집어넣으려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되새김질합니다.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이런 말을 했는데, 내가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이런 소식을 들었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때론 내 내면의 소리를 들으면서 스스로 좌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나 봐, 난 이런 사람인가 봐 하면서 스스로 내 소리에 빠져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세상을 비추는 거룩한 빛이 되어서 내 안에 있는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기를 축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근심과 걱정이 떠나가기를 축원합니다. 나를 짓누르는 악한 사단 마귀의 역사가 생각이 떠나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참된 자유와 기쁨과 은혜, 주님 안에서 다시 솟아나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삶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변화를 경험했던 베드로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베드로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여러분, 여러분의 신분을 아십니까? 저 어부였어요. 이 어부가 변하여서 어떻게 되냐면 주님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서 자기만 사도가 된 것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믿음의 동료들에게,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여러분, 사람이 누군가 나를 선택해 준다는 것도 얼마나 좋은 건데요. 누군가 나를 선택해 줬을 때 얼마나 기쁨이 있는데요. 그런데 놀라운 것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용태를 딱 선택해서 용태를 부르시는 거예요. 용태야. 그래서 하나님께 나옵니다. 나올 때 엄청난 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의 근원을 삼으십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부르십니다. 노아를 부르시면서 선택해서 부르셔서 그를 구원의 방주를 만들게 하고요, 그를 멸망의 시간 속에, 환난의 시간 속에, 심판의 시간 속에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딱 부르시는 겁니다. 야, 내가 너를 선택하여 부르신 거예요. 부르셔서 그를 위대한 왕으로 삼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선택하신 거예요. 베드로야! 부르시면서 뭐랍니까? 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거야 하면서 그를 선택하실 때 그는 어부로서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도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선택받은 사람들 향하여 베드로는 뭐라고 말하냐? 한번 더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요. 왜 시온아 그 연수랑 같이 앉지? 서로 이렇게 격려해 줘야지. 옆 사람 보시면서요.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존재를 아십니까? 여러분, 하찮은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세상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을 축복할 수 있는 겁니다. 제사장의 특권은요, 백성을 축복하는 겁니다. 제사를 드리고 나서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을 향하여, 백성들을 향하여 선포하는 겁니다. 그 선포할 때 그 축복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백성들 가운데 임하는 능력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뉴스 많이 보면요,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 내 안에 잘못하면 불평이 나와요. 어떤 사람이 그러더래요. 미용실에 왔는데 계속 욕을 하고 가더래요. 그러다가 그분 자살하고 돌아가셨대요. 이분이 그런 거예요. 세상에 안 좋은 소리를 하다 보니까 열받고 막 화가 나니까 주체할 수 없었나 봐요. 그래서 자살하셨대요. 그저께 미용실 갔더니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소리를 듣느냐는 중요해요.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야, 너희는 어떠한 존재인 줄 알아? 왕 같은 제사장이야. 그러면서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이요. 그런데 우리를 어떻게 파송하시느냐, 어떻게 우리를 보내시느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봅니다. 세 번째 줄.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뭐하게 해요? 선포하게. 누구를 통하여? 여러분을 통하였어요. 여러분이 영적 제사장이 되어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이 땅을 향하여 선포하래요. 뭘 선포합니까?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기이한 빛 가운데 들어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요. 거룩한 예수님의 빛 가운데 우리를 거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런데 나만 혼자 그 빛 가운데 거하지 말고 그 놀라운 은혜를 어디에요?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신분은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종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어요. 이 거룩한 신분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자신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있냐 이거예요. 나 자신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는데 그러면 나는 나에게 뭐라고 전하고 있냐 이거예요. 우리는 세상에서 들려지는 소리보다 나의 말을 더 많이 듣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들려지는 수많은 이야기보다 내 소리를 내가 들어요. 내가 하는 말을 내 귀가 듣고요. 내가 속삭이는 말을 내 마음이 들어요.
다른 사람이 듣지 못하는 내 마음, 내면의 소리를 내가 듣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지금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게 어떤 믿음의 말을 하고 사랑의 말을 하고 소망의 말을 하고 있냐 이거예요. 우리는 내가 듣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믿음의 말을 하십시오. 사랑의 말을 나 스스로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나로 하여금 세상을 바라면서 절망하지 마시고 소망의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2025년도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내 안에 예수님의 빛을 밝히는 사건입니다. 사도행전교회는 여러분의 복의 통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 말씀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심겨질 수 있도록 그 말씀을 늘 되새김질 하십시오. 우리가 2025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뽑았어요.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것을 뽑았습니다. 이 말씀을 계속적으로 읊조리시고 되새김질하시고 선포하십시오. 주여, 2025년도 나에게 이 말씀을 줬는데 이 말씀대로 나의 삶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계속 집어내야 해요. 아무리 좋은 전등이 있어도 콘센트에 연결되지 아니하면 빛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전구에요, 전등에 콘센트에 꽂고 스위치를 켜면 그것은 빛을 발합니다. 우리는 전구와 같습니다. 전등과 같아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 삶이 연결이 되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 가운데 밝힐 수 있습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게 뭔데요? 말씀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잖아요. 그의 인생은 빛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어서 말합니다. 14절 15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여러분, 이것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자신들이 누구인데요? 대부분은 어부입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어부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가운데 좀 힘든 직업, 어려운 직업 하면 목동입니다. 양들을 치기 위해서 늘 양들과 함께 이곳저곳을 다녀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동의 삶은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직종이 아닙니다. 그런데 목동보다 더 밑에 있는 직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어부라는 거예요.
조상 대대로 하는 목동도 못하고 어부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어쩌면 이 이스라엘 당시에 가장 하층민의 삶을 살아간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빛난 사람이 누군데요? 잘나고 뭔가 이루어진 사람을 야, 저 사람 빛나는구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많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라고 말한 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제자들 가운데는요, 세리도 있어요. 세리라는 직종은요, 이스라엘 가운데 야, 저 사람은 죄인이야 하고 낙인을 찍어버리는 거예요. 창녀들, 세리들 같이 동등하게 여깁니다. 창녀는 몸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죠. 그러나 이 세리들은요, 자신의 영혼을 팔아버린 거예요. 어디에요? 로마예요. 그래서 백성들의 삶을 갈취해서 그들에게 세금을 바치고 그리고 그 돈을 자기를 착복해서 자신의 부를 챙기는 사람들이 세리라는 직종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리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한 사람들, 어부였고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아니야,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빛은 어떠한 영향력이 있습니까? 어두웠던 밤이 지나고 빛이 비치면요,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보여집니다. 새벽기도 끝나고 차량 운행 중에 동이 틀 때가 있습니다. 저 대룡산 너머로 해가 딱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요, 정말 아름다워요. 빛이 임하면 어둠이 떠나가면서 아름다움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그냥 감탄사가 나요. 와, 아름답다. 여러분, 어두운 방 안에 불이 밝혀지면요, 집 안에 어둠이 떠나가고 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언제나 어두웠습니다. 절망이었고 근심이었습니다. 빛이 임하기 전 창세기를 보니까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는 순간요, 그 모든 혼돈과 무질서와 어둠이 떠나가고요, 그 가운데 창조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빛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절망입니다. 근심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빛을 발하면요, 이 세상은 환하게 밝혀집니다. 절망은 떠나갑니다. 근심은 떠나갑니다. 어둠은 떠나갑니다. 옆 사람 보면서요, 당신이 빛을 비칠 때요. 그러면서 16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볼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의 빛, 내 안에 빛이 사람들 앞에 비춰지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어떤 빛이 있냐 이거예요. 예수님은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행해야 할 착한 행실은 무엇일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착한 행실을 해야 하는데 그 착한 행실이 무엇일까요? 베드로는 자신에게 있는 빛을 성령 충만하고 나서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라고 말했는데 아직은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그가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내가 어떠한 세상의 빛인가를 깨닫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사람은 돈이 자신의 빛입니다. 돈이 좀 있으면요, 얼굴이 환해져요. 그래가지고 당당하게 하면서 정말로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돈이 없으면요, 어깨가 축 내려가고 풀이 죽어서 어두운 가운데 살아가요. 어떤 사람은요, 먹는 게 빛이에요. 그래서 우울해 있는 나가 울고 있는 애한테요, 야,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하면요, 눈이 확 펴지면서요, 뭐요? 어떤 거요? 뭘 먹을 건데요? 하면서 빛이 나요. 빛이 나. 그 사람의 빛은요, 먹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사람들의 관심이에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면요, 굉장히 즐거워요. 기뻐요. 그런데 관심을 잃어버리잖아요. 어둠이 와서 공황장애가 오고요, 절망이 오고요, 그리고 이 침울한 모습 속에 살아가는 모습. 그래서 때로는 그 어둠에 붙잡혀가지고 자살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들의 모든 빛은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요, 내 안에 있는 빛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빛을 전합니다. 자, 사도행전 3장 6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아멘. 베드로가 이 빛을 깨닫게 됐어요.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는 이 베드로가 내 안에 빛이 임한 걸 알았어요. 사람들은 은과 금이 있어야 빛난 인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요, 은과 금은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빛이 내 안에 임했어요. 그래서 그 빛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아멘. 그 안에 충만하니까 그 충만을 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안에 빛이 없으면요, 그 빛을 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빛이 있으니까 그 빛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걷지 못하는 사람, 이 사람은요, 빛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구걸하며 살아가는 인생밖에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 구걸하는 인생 속에서 야, 나에겐 빛이 있어요. 당신이 바라보는 빛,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진짜 빛이 있어요. 참빛이 있어요. 나는 그 빛을 당신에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아멘.
그럴 때예요. 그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그 인생에 빛이 임한 거예요. 그 빛을 바라보고 그래 나도 일어날 수 있겠네 하면서 이 베드로가 손을 잡아주니까 그 손을 의지해서 일어났는데 놀라운 기적이 납니다. 그 다리에 힘이 가고요. 그 다리로 자기가 일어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멘. 왜요? 빛이 임했거든요. 빛이 임하면요, 절망의 사람이 소망을 품게 됩니다. 두려움의 사람이 담대함을 갖게 됩니다. 가난한 인생이요 부자의 인생이 됩니다. 실패의 인생이 성공의 인생이 됩니다. 왜요? 빛이 그 가운데 임하였기 때문에 재창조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빛이 임하니 죄인이 회개하여 주님 앞에 나와 구원을 얻게 됩니다. 빛이 임하니 그 빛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베드로가 빛이 없을 때는요, 나 죽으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 때문에 문을 닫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성령이 그 가운데 임하고 빛이 임하니까 그 빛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성화를 보면 성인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을 보면요, 특징이 있어요. 뒤에 후광이 있어요. 성화를 보면 뒤에 사람들에게 후광이 비춰져요. 그것은 자신들의 빛이 아니에요. 그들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그들 가운데 충만하니까 얼굴에 빛이 납니다. 옆 사람은 보시 바랍니다. 빛이 임한지 어둠이 있는지. 여러분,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으로 충만하면요, 내 안에 빛은 임합니다. 아멘. 왜요? 빛이 임하니 어둠이 떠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가정 가운데도 빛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여러분의 가정 속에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볼까요? 요한복음 8장 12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에 비추는 빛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사람의 말에 여러분 넘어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무엇을 얻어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거룩한 생명의 빛이 여러분 마음속에 심령 속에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빛이 충만하면요, 그 빛을 전해요. 그 빛을 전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도행전교회가 세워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사도행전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신 이유는요, 그 빛 되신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어서 세상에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만 하면 돼요. 옆 사람 보시면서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 예수를 믿으면 나라와 민족과 개인이 변화되어 가정이 변화되어 싸우고 분열하던 가정이요 화목한 가정이 되어 절망의 사람들이요 소망을 바라봐요. 가난한 자가 부자의 인생이 되어 그리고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인생이 반드시 됩니다. 왜요? 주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빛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무엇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빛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 가운데 가르치셨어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백성 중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어요. 주님이 하셨다면 한번 더 합니다. 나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건 아니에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처음부터 가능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러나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똑같이 갑니다. 그를 사도라고 말합니다. 우리 사도행전교회가 그 사도들의 발자취를 함께 찾아갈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가서 복음을 들고 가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내 이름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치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역사가 나타납니다. 귀신이 떠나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어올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니라. 나는 손을 얹고 기도하지만 그 주님이 그 영혼을 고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나아가는 거죠. 중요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이요. 자, 앞을 보시고 요한복음 5장 24절 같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왜 예수님이 빛입니까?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까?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가 힘들어도 어려워도 지상명령을 해야 합니까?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래요. 자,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뭐한 자요? 믿는 자. 주의 말씀을 듣고 그 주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 뭘 얻습니까? 영생을 얻는 거예요. 빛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전할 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 말씀을 의지해서 그래요. 내가 그 빛을 전하는 사도가 되기로 합니다. 제자가 되기로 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기로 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예수님을 보내신을 믿는 자는요, 영생을 얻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고요, 그것을 전할 수 있는 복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됩니까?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어디에서요? 사망에서 어디로요? 생명으로. 여러분, 죽을 사람을 건져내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죽을 사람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 사망으로 가는 자를 건져내는 것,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데요. 빛 대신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들, 주님을 말씀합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래요. 저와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래요. 여러분을 주님은 세상의 빛이라고만 합니다. 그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믿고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을 전하는 순간 세상은 환해집니다. 어둠은 떠나갑니다. 절망은 떠나갑니다. 두려움은 떠나갑니다. 근심은 떠나갑니다. 내 안에 걱정도 떠나갑니다. 왜요? 빛이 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을 살아가면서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주님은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빛을 들고 가랍니다. 그러면 이 빛 대신 주님을 의지하면요, 우리의 가정은 환해지고요, 이 충청 땅은 밝아지고요, 이 나라 이민족은 소망을 품게 됩니다. 왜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요. 그 예수님을 믿고 신뢰함을 통하여 한번 더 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할렐루야! 이 귀한 역사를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